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임장을 나왔습니다. 오늘 확인할 토지는 경기도 수원 권선구 입북동 팔공공 다시 일칠팔 일칠구, 그리고 이 토지 이제 건너편 쪽에 보면 어, 일사구 번지도 있어요. 이 토지를 제가 여기 온 게, 여기는 답이고요. 농지죠. 공유자가 이 토지에만, 앞에 보이는 이 황금벌판에만 약 한 백 명 정도가 있습니다. 면적은 거의 삼천 제곱미터씩 잘랐고요. 이천십육 년도 약 한 구 년 전에 평당 팔십삼만 원에 산 업체가 삼백만 원 정도에 판매를 했죠. 삼 점 사 배 정도에 이제 판매를 한 경우입니다. 여기 토지는 좋아요. 이 황금벌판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이 아무래도 수원이라는 동네가 크잖아요. 어, 그리고 도시화가 엄청 많이 되어 있는 경우인데, 저기 앞에 보면 홈플러스 머리가 보이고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에워싸고 있고, 음, 지금도 저쪽에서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땅의 위치로만 봤을 때는 좋아요. 그래서 이 근처에 이 서수원 쪽에 마지막 남은 미개발지 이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판매가 됐던 것 같고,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났죠. 이제 십 년 정도 지났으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개발도 가능하다라는 이제 판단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방보다는 경기도 쪽이 이 개발이나 이런 수요는 더 훨씬 더 많습니다. 토지는 넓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이 공유지분 토지에서 좀 안타까운 점은 공유자들이 많고 농취증이라고 하잖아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획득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근처에 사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매력은 있어 볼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공유지분에 투자했던 분들은 좀 많이 불리하죠. 실제로 여기 와서 이런 농사를 본인은 지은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입니다. 농사를 짓지 않는 게 지금은 누군가 이렇게 대신 농사를 짓고 있어서 문제가 되진 않지만, 이게 농사를 짓지 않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면 농지법 위반으로 강제 처분 명령이 내려질 수 있고, 처분을 못하게 되면 이행강제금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 당시에는 그게 맞았지만 지금은 아니라고 합니다. 안타깝죠. 공유지분을 판매하는 업체들이 농지까지는 건들지 말았어야 했는데 농지를 건들다 보니까 지금은 이 농지를 가진 사람들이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손절, 뭐 금액을 회수 이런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농지법 위반에서 벗어나는 게 더 중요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에서 페이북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